사람들이 사는 집의 모습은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봅시다. 사람들이 사는 집의 모습은 계속 변해왔습니다. 처음에 사람들은 동굴이나 바위 그늘에 살면서 추위와 동물들의 위협으로부터 몸을 보호했습니다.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는 땅을 파서 기둥을 세운 움집을 지어서 자리를 잡고 살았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땅을 파지 않고 통나무를 쌓아 올려 진흙을 바른 귀틀집을 지어 살았습니다. 주로 농사를 짓던 사람들은 습기와 차가움을 피하기 위해 나무와 흙으로 만든 초가집을 만들어서 더 편리하게 살았습니다. 또한 흙을 구워 만든 기와로 지붕을 덮어 불에 탈 걱정이 없는 기와집을 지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여러 층으로 만든 아파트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